안녕하세요, KimKisa입니다. 어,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바이크 이야기가 아니지만 어, 한국에서도 유명한 아베노마스크가 이제 집에 배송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 뭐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초에 중국발 입국자에 대해서 조치가 좀 즉각적으로 이루어졌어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중국 앞에서는 솔직히 힘이 없고 경제적인 이유도 있을 거고, 이제 그래서 좀 골든타임을 놓친 게 사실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 후의 대응에 대해서 뭐 한국이나 일본이 잘했냐라고 물으면은 어, 한국은 솔직하게 비교적 대응을 잘했고 그리고 지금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일본은 대응을 안 했고 그 다음에 못했고 지금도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일본 정부 쪽 입장은 가벼운 의심 환자까지 검사를 남발하거나 그냥 병원에 입원을 시키면은 다른 이제 환자들이 의료 혜택을 못 받을 수 있다, 뭐 상대적으로 그래서 붕괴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, 뭐 그 뜻은 이제 이해는 할 수 있어요. 이해는 하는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의료 붕괴가 일어나지 않도록 다른 대책을 세우고 뭐 검사는 검사대로 진행을 했어야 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일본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면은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를 해야만 하고요. 그 다음에 확진이 되더라도 증상이 경미하면은 집으로 가서 이제 격리를 해야 하는데 그 격리에 대한 통제가 없어요. 뭐 올림픽을 어떻게든 좀 해보겠다라고 하는 이제 좀, 음, 아베 정부의 좀 무리한 야망이 좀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아, 뭐 일단 뭐 답답해서 좀 이야기가 샜는데 다시 이제 뭐 마스크 얘기로 돌아갈게요. 돌아가서 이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 마스크의 재사용이라든가 아니면 천 마스크의 효용성에 대해서는 신용을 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는 뭐 면 마스크는 바이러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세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무의미하다라고 했었죠. 그리고 부직포 마스크는 뭐 한 번 사용한 다음에는 반드시 폐기를 하라라고 하는 게 정설이었고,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제 뭐 마스크 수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뭐 부직포 마스크도 빨아서 쓰고 뭐 면 마스크라도 써라 라고 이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건 뭐 패러다임이 바뀐 거지 뭐 뭐가 맞는지 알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저는 침 튀는 거나 좀 막아보자 하는 이제 그런 마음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언박싱, <laughs> 언박싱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. 박스가 없어요. 이렇게 왔어요. 그냥 우체통에 이렇게 왔는데 첫 인상은요, 좀 작습니다. 일단은 작고요.
어, 작네요. 그 제가 티비에서 그 총리가 쓰던 모습 그대로 참 작아요. 티비를 봐도 어, 아베 총리 이외에는 아무도 안 쓰는 것 같아요. 이거 실제로 길거리에서 뭐 이거 쓰고 다니는 사람 본 적도 없고요. 어, 한 번도 못 봤어요. 뭐 배포가 안 돼서 아, 그랬겠죠. 뭐 근데 사실 이거 배포가 돼도 남자들이 이거를 과연 쓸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은 어, 제 휴대폰이요. 이 갤럭시 에스 나인이에요. 엑스 나인. 근데 에스 나인인데 끝으로 맞추면은 에스 나인이 더 커요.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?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는 마스크가 L 사이즈를 써요. 얼굴이 작은 얼굴이 아니에요. 작은 얼굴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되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으로는. <laughs> 근데 어, 지금 이게 L 사이즈 마스크거든요. 이 정도 크기예요. 이 정도가 남죠. 그리고 뭐 길이도 아니 뭐 이건 늘어나기라도 하잖아요. 이렇게. <laughs> 근데 이거는 면 마스크는 그런 게 없잖아요. 뭐 셔링이라고 하나요? 이런 거를. 근데 그런 것도 없고, 제가 일단 한번 써볼게요. 이거를 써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실제로 착용한 모습이에요. 좀 부담스러우시죠? 근데 어, 제가 <laughs> 아베 총리보다 얼굴은 좀 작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문제가 입을 크게 벌리, 크게 벌리지, 벌리지 말라는 뜻인지 입을 크게 벌리면 이렇게 턱이 <laughs> 나와요. 음, 물론, 물론 입을 최대로 벌려서 그런 거지만은 어, 좀 무리하게 벌리면 그렇고, 코가 좀 높으신, 저는 코가 좀 낮거든요. 콧대가 별로 없는데 코가 높으신 분들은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볼 폭이 너무 좁아서 너무 좀 횡, 횡하다 그래야 되나? 원래는 볼까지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옆에서 바람이 안 들어오게 하는 건데 어, 정말로 최소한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최소한으로 <laughs> 만들었어요. 정말로 제 이거를 쓰-, 실제로 쓴 느낌은 어, 마스크를 정말로 최소한으로 만들었구나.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효율을 낼 수 있는 이제 그렇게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정말로 <laughs> 아니, 좀 웃겨요. 제가 봐도 좀 웃긴데 여기, 여기 지금 보이나요? 여기, 여기 실도 나와 있어요. 이게 거즈를 막 해놓은 거라서 이렇게 실이 계속, 계속 나와요. 이거 빨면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어, 저 얼굴은 부담스러우니까 여기서 이제 얼굴은 끊겠습니다.
그러니까 일본 현지에서도 좀 말도 많고 이제 진짜 탈도 많았던 이제 그 마스크인데, 일단 가구당 두 장을 받게 돼 있어요. 한 장당 이제 이백육십 엔이고 한국 돈으로 오늘 환율로 한 삼천 원 정도 돼요. 그 두 장 해가지고 이제 육천 원이고, 마스크를 배부를 함으로써 그 기존 마스크들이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거를 좀 내리는 이제 그런 효과를 뭐 줄 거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고, 이걸로 인해 가지고 마스크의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이제 얘기는 하고 있어요, 뉴스 같은 데에서. 근데 뭐 일본 언론 같은 것도 사실 그렇게 신뢰할 만한 그런 언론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래서인지는 잘 모르겠고, 왜냐면은 아직 배급, 배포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고, 실제로 저는 이거를 쓰고 다니는 사람을 실제로 본 적이 없거든요. 본 적도 없고 티비에서 아베 총리 이외에는 아무도 안 쓰니까. 그, 그래서 과연 이것 때문에 마스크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<laughs> 보는 건 전 좀, 그건 좀 무리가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, 뭐 결론을 내리자면은 남자분들이 쓰기에는 너무 좀 작다. 그리고 세금을 이제 저도 일본에 살고 있고 세금을 내고 있고, 뭐 일본의 이제 우익 쪽에서는 그래요. 뭐, 뭐 저는 이제 재일교포는 아니지만 뭐 외국인으로서 뭐 일본에서 혜택을 받는 건 더 없어요. 그래서 어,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일본 분들도 그렇게 뭐 외국인들이 뭐 일본에 와서 뭐 혜택을 받는다 뭐 이렇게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뭐 한국 분들도 뭐 일본에 사는 사람들 이렇게 너무 미워하지 않아, 않으셨으면 좋겠고, 사실 외국에 나가면 다 애국자 된다고 하잖아요. 뭐 일본에 간다 그래가지고 제가 뭐 일본에다가 나라를 파는 그런 친일파 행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키보드로 사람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런 분들보다는 더 국위선양을 위해서 말 한마디라도 행동 하나라도 더 신경 써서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그렇게 일본, 일본에 사는 사람들까지도 이제 좀 나쁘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서운해요. 서운하고 좀 억울한 부분도 있고 서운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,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냥 저는 그거예요. 뭐 그냥 한국, 일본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서로. 뭐 제 채널은 그런 이런 <laughs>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, 그냥 저는 오토바이 좋아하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더 깊게는 얘기 안 하겠지만은 그냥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진짜로. 마스크에 대한 이제 리뷰는 마칠게요. 뭐 주는 거는 고마운 거죠. 주는 거는 이제 고마운 건데, 그래도 조, 조금 더 좋은 거 <laughs> 주면 안 됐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그리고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제 남겼지만은 이제 그동안 탔었던 이제 에스타날라는 이제 저보다 더 좋은, 좋은 주인을 찾아갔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개인 거래로 이제 할리 팔팔삼 모델을 구매를 했어요. 구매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결제만 이제 진행이 된 상황이라 가지고 어, 조금 더 윤곽이 나오면은 그때 또 영상으로 남기도록 할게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일본에서 처음으로 이제 개인 거래를 한 거라서 실제로 이제 일본에서 바이크를 어, 중고 거래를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도 좀 영상을 남길까 해요. 그리고 이제 바이크를 이제 받게 되면은 어, 바이크를 이제 실제로 어, 팔팔삼에 대한 리뷰라든가 이제 팔팔삼으로 진행되는 이제 이야기도 영상으로 좀 남겨볼까 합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. 그래서 뭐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. 어, 괜찮으시면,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